일본 정부가 자국 주도로 첫 국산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미국이나 러시아 등이 개발 중인 육 세대 전투기에 필적할 만한 기체를 국산화하겠다는 야망을 실현하려는 의도로 풀이된다. 현재 일본 항공자위대가 운용 중인 에프 이 전투기는 미쓰비시 중공업이 생산한 것으로 이천삼십 년대에는 일선에서 물러나야 한다. 일본 정부는 에프 이의 공백을 대체하면서 국내 전투기 개발 및 생산 기반을 유지하기 위해 신형 전투기 개발을 추진해왔다. 일본이 도입하고 있는 미국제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보다 우수한 성능을 지닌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려는 계획이라는 평가다. 에프 삼십오 이의 독자적인 스텔스 전투기가 더해지면 동아시아 하늘을 둘러싼 주도권 다툼에서 밀려날 가능성이 작지 않다. 미 스텔스기보다 우수할 가능성 높아. 일본 정부는 일조 오천억 엔에 달하는 예산을 투입, 신형 전투기를 만들 계획이다. 올해 안에 기초 작업을 시작할 예정이다. 현재는 상상도만 나와 있는 수준이지만 영국 주도로 개발이 진행 중인 육 세대 전투기 템페스트나 러시아의 오 세대 전투기 에스유 오십칠처럼 높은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갖게 될 것으로 보인다. 이는 중국을 의식한 것으로 해석된다. 중국 공군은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의 폭격기와 정찰기, 전투기를 잇따라 투입하며 미국, 일본을 압박하고 있다. 제이 이십과 에프씨 삼십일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한 중국을 상대하려면 우수한 성능을 지닌 전투기가 필요하다. 제공권 장악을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공중전 능력이 필수다. 이를 위해서는 스텔스 기술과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적외선 탐지 능력 등을 갖춰야 한다. 중국 해군 함정을 먼 거리에서 공격하는 데 필요한 장거리 순항 미사일 운용 능력도 필요하다. 중국 해군은 중국판 이지스함으로 불리는 아시아 최대 크기의 구축함인 공호급을 취역시켰으며 이미 보유 중인 두 척의 새로운 항공모함을 건조하고 있다. 중국 공군과 해군 항공대, 해군 구축함의 방공 능력을 피해서 공격을 감행하려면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에 버금갈 정도로 멀리 날아가는 순항미사일을 장착할 필요가 있다. 일본은 에프이의 퇴역이 시작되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에 후속기를 도입할 방침으로 에프이와 같은 수량인 구십 기를 배치하는 방안을 상정하고 있다. 일본은 미쓰비시 중공업이 기술 실증기로 만든 엑스이 전투기가 있지만 독자 개발을 진행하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고 미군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점을 고려해 외국과의 개발 협력을 추진할 방침이다. 미국의 외교안보 전문 매체 디플로맷에 따르면 일본 방위성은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년 글로벌 방산업체에 정보 요청서를 보냈다.
방위성의 정보 요청서에 대해 영국 비에이이 시스템즈, 유럽 에어버스, 미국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 그루먼, 보잉이 회신한 것으로 알려졌다. 가장 유력한 회사는 록히드 마틴이다. 록히드는 에프 이십이의 설계에 에프 삼십오 이 전자장비를 장착하는 방안을 제안했다. 냉전 시절 막바지에 개발된 에프 이십이는 세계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로 평가받는다. 최신형 기종인 에프 삼십오 에이는 스텔스와 더불어 전자장비 성능이 우수하다. 에프 이십이의 하드웨어와 에프 삼십오 에이의 전자장비가 결합하면 에프 이십이보다 우수한 전투기를 만들 수 있다. 다만 록히드 마틴이 제시하는 개발비가 과도하다는 문제가 있다. 노스롭 그루먼은 과거 에프 이십이에게 밀려났던 와이에프 이십삼을 보잉은 에프 십오를 개량한 것을 염두에 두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한 세대 이전의 기술이라는 점에서 채택 가능성은 작다. 비에이이 시스템즈가 이탈리아 레오나르도, 영국 롤스로이스 등과 합작 개발 중인 템페스트는 육 세대 전투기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되나 양산 시점은 이천삼십오 년 이후로 예정되어 있어 일본의 수요를 맞추기 어렵다. 에어버스는 독일과 프랑스가 주도하고 스페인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사십 년 상용화를 목표로 백이십억 유로를 투입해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유럽 미래전투항공체제를 주도하고 있으나 비에이이 시스템즈와 마찬가지로 일본의 수요를 맞출 수 없는 실정이다. 반쪽 스텔스 케이에프엑스로는 맞서기 어려워. 우리나라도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한화시스템, 엘아이지 넥스원, 국방과학연구소 등을 중심으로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하지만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낮은 수준의 스텔스 기능과 전자장비 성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되는 케이에프엑스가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와 대등하게 맞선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에어버스의 타이푼 전투기가 스텔스기를 요격하기 위한 맞춤형 전술을 사용하는 사례를 참고할 수도 있지만 일본은 조기경보 통제기와 전자전기, 공중급유기 등 지원 전력을 충실히 갖추고 있어 이조차도 쉽지 않다. 에프 삼십오 에이를 뛰어넘는 육 세대 전투기 개발 필요성이 제기되는 대목이다. 국내에서도 육 세대 전투기 도입 필요성이 제기된 바 있다. 지난해 오월 공군발전협의회가 사 차 산업혁명과 항공우주력 건설을 주제로 연 학술회의에서 박기태 당시 공군본부 전략기획차장은 육 세대 전투기의 특징을 인공지능, 스마트 스킨, 극초음속 엔진, 레이저 무기 탑재 등으로 제시하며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가 퇴역하는 이천사십 년 이후 전력 공백에 대비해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박 차장은 극초음속 엔진, 적외선 및 광학 탐지 회피 스텔스 기능, 고용량 네트워크 기술, 유무인 복합 운용 개념 등을 육 세대 전투기 성능으로 분류하고 육 세대 전투기 전력화 시기를 이천삼십오 년 이후로 전망했다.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이천십구 미디어데이가 열린 지난해 시월 십사일 오전 경기 성남 서울공항 활주로에 KF-X 실물 모형이 계류되어 있다. 세계일보 자료사진. 국내에서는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이 매우 어렵다는 견해가 많다. KF-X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에서 육 세대 전투기에 눈을 돌릴 여력이 없다는 것이다. 국내 기술과 예산 문제도 걸림돌이다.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은 인공지능과 전자전 기술이다. 인공지능으로 각종 정보를 융합해 조종사의 의사결정을 돕고 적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전자전을 통해 아군의 피해를 줄이는 것이다. 기체 외형보다 전자장비나 프로그램이 더 중요한 이유다. 미국이나 일본, 유럽은 이 같은 측면에서 우리나라보다 앞서 있다. 사 점 오 세대에 해당되는 KF-X 개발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육 세대 전투기를 독자 개발하는 것은 위험 부담이 크다. KF-X 개발 및 생산비는 십팔조 원 정도다. 육 세대 전투기는 케이에프엑스보다 생산 규모가 적지만 연구 개발비는 케이에프엑스보다 많을 수도 있다. 예산 부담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다. 공동연구 개발 방식이 있지만 선진국을 개발 파트너로 설정하면 독자 기술 개발 효과를 거두지 못한 채 외국 기술을 사오는 결과만 초래할 수 있다. 일각에서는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이 어렵더라도 관련 준비는 진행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온다. 중국, 러시아, 일본이 첨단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추세에 대응해 이천사십 년까지 유지할 전력을 활용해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연구해야 한다는 것이다. 우수한 성능을 지닌 항공무장을 새로 도입하거나 비스텔스기로 스텔스기를 격추할 수 있는 전술, 스텔스 탐지 기술 등 적은 비용으로 전투력을 높일 수 있는 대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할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은 채 시간을 낭비한다면 한반도 일대에서 우리나라 비행기가 안심하고 날아다닐 공간은 찾을 수 없을지도 모른다. 하늘의 지배권을 잃어버리면 안보도 지킬 수 없다. 지금부터 준비를 서둘러야 할 이유다. 미래 우리 영공을 책임지게 될 한국형 전투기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난달 십사일 경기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언론간담회에서 케이에프엑스의 실물 모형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삼 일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이 전투기의 길이는 십육 점 구 미터, 높이 사 점 칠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로 미국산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보다 크기가 좀 더 크고 모양은 비슷한 형태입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는 오 세대, 케이에프엑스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지만 케이에프엑스의 운용 비용은 에프 삼십오 이의 절반에 불과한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개발 중인 기능을 살펴보면 최대 추력은 사만 사천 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은 이만 오천육백 킬로그램으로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일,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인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도 높은 기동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 점 오 세대이지만 운용비 에프 삼십오 이 절반, 최대 탑재량은 칠천칠백 킬로그램으로 기체 바닥과 날개에 열 개의 포드를 설치했습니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독일제 아이리스-T, 유럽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지상 정밀 폭격이 가능한 비엘 육백구 레이저 유도 폭탄 등의 다양한 무기와 현재 우리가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무기 한국형 타우러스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저피탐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공대공 미사일 네 발을 기체 내부로 수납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출 계획입니다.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 실물 모형 공개. 십사 일 경기 성남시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프레스데이 행사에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의 실물 모형이 공개됐다. 뒤쪽에는 소형 무장 헬기가 전시돼 있다. 오장환 기자 오제트제트이엔지 서울 점 씨오 점 케이알 클릭하시면 원본 보기가 가능합니다. 십사 일 경기 성남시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프레스데이 행사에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의 실물 모형이 공개됐다. 뒤쪽에는 소형 무장 헬기가 전시돼 있다. 그러나 이런 우수한 성능과 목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케이에프엑스를 비판하는 여론은 적지 않으며 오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완전히 선회해야 한다는 극한 주장까지 나옵니다. 사업은 이미 상당 기간 진행됐는데 반대를 위한 반대에 가까운 주장도 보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이 보지 못한 사업의 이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KF-X 사업은 올해로 사 년차에 착수했는데 만들어진 일자리가 육천팔백 개에 이릅니다. 기업, 연구소, 대학 등 백십일 개 기관이 참여해 일으킨 사업의 경제적 효과는 현재 이조 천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거제, 통영 지역은 조선업 침체로 지역경제 붕괴 수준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KF-X를 개발 중인 카이는 올해 초부터 칠월까지 경력 근로자 백구십삼 명 중 쉰다섯 명을 조선업계에서 채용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까지도 이백 명이 넘는 조선업 숙련 인력이 카이로 이직했다고 합니다. 전투기 개발 사업이 실업 인력을 빠르게 흡수해 지역 경제를 안정화시키고 조선업 중심의 산업 구조를 변화시키는 기폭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칠 년의 시간이 더 남아있어 훨씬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경제성 적은 분야 빼고 모두 국산화. 케이에프엑스의 국산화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것을 들어 왜 국산화율이 백 퍼센트가 아닌가? 그렇다면 차라리 수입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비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지적이라고 합니다. 정광선 방위사업청 한국형전투기 사업단장은 엔진, 착륙장치, 기총 등과 같이 아직은 기술이 부족하거나 경제성이 적어 개발을 제외한 것들을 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 모든 것을 국산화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전투기 개발 능력은 이제 걸음마를 막 뗀 수준입니다. 우리가 개발했다고 알려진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은 부품 중에 외국산이 많아 핵심 장비 수리는 외국 업체에 맡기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록히드 마틴과 공동 개발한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을 개조한 것으로 완벽한 국산화로 부르긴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 에프에이 오십일 호기를 탄생시키고도 핵심 부품을 교체하기 위해 우리 시설에서 항공기 장비를 완전 분해해 수리, 복구하는 핵심 부품 창정비 사업은 사 년 뒤에야 완료됐습니다. 그러나 케이에프엑스는 독자 플랫폼으로 개발돼 언제든 무기체계와 전자장비를 국산 제품으로 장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과 개발사는 초기 개발형인 KF-X 블록 일을 시작으로 블록 이, 블록 삼로 성능 개선 단계를 밟아간다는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무장을 내부로 수납하는 기능과 기체 표면의 스텔스 성능을 보강하고 무장과 센서, 레이더 기능도 계속 개선한다는 목표입니다.